리클라이너 소파 구매 전 꼭 봐야 할 영상. 가성비부터 프리미엄까지 다양한 리클라이너 소파를 비교 분석합니다. 나에게 맞는 소파를 찾도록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편안한 휴식을 선물하는 하루꿈 흔들의자. 29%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러운 흔들림과 함께 꿀잠을 청하세요. 등받이 조절로 완벽한 안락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카나페가구 아쿠아텍스 리클라이너 4인용 소파. 크림베이지로 편안한 휴식을 누려보세요. 부드러운 패브릭과 홈바 디자인이 멋스러움을 더하고 방문 설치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87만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남쪽나무 접이식 소파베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리클라이너 기능과 쿠션까지 포함된 2, 3분의 2 인용 소파베드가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세련된 검은색 프레임과 진한 검정색 조합으로 멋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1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삼익가구 리옹 아쿠아텍스 3인용 전동 리클라이너 소파. 아이보리 색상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세련됨을 갖춘 소파를 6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체어포커스 릴렉스 리클라이너 프리미엄 01 그레이 색상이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부드러운 리클라이너 소파로 4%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